이것은 세 번째 기절. 셋, 넷, 모아 내려치기까지. 안녕하십니까, 블루입니다. 자, 오늘은 소리 안 나는 피리로도 유명한 해머를 한번 갖고 왔는데, 기본 기술부터 셀레기 수렵까지, 자, 지금 함께 가시죠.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바로 가자! 이해하시기 쉽게 편하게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해머의 기본 기술은 일단 강공격, 세모 휘두르기로 하고, 약공격은 내려치기라고 하고, 이거를 이제 강공격을 세 번 하면 이게 쿵쿵 따라고 합시다. 약공격을 여러 번 하면 쿵쿵 따 여러 번이라고 할게요. 일단 저 약공격은 쿵쿵 따 여러 번은 맞아야지 계속 맞출 수 있어요. 총 5번까지 가능하고요. 주로 쓸 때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하고 혼신 모으기를 해서 마지막 타까지 맞춰줍니다. 자, 이제 약공격의 설명은 끝났고 강공격 설명을 할게요. 쿵, 쿵, 이 따, 따 모션에 상세가 붙어 있어요. 마지막 공격을 따로 하죠. 쿵, 쿵, 따. 이렇게 여기에 상세가 붙어 있습니다. 상세에 성공을 하면 강공격 키를 한 번 더 눌러서 추격 회전 내려치기를 사용 가능해요. 방금 설명드린 게 이제 해머의 기본 공격들이고, 자, 이제 차지에 대해서 배워봅시다. 해머의 차지 공격은 일단 특수 공격키로 모으기를 할 수 있고요. 이 상태에서 강공격, 약공격 키를 동시에 눌러주고 특수 공격 키를 누르고 있으면 혼신 모으기라는 동작을 합니다. 이렇게 재밌게 해머를 돌리는 모습이에요. 이 상태에서 이것도 차지 단계가 있어요. 자, 이게 1단계입니다. 혼신모아 어퍼컷이 1단계. 자, 이게 2단계입니다. 혼신모아 내려치기가 2단계, 총 2단계로 나눠져 있고요. 자, 그 다음 차지 기술은 모으기 스텝입니다. 특수공격키를 누르는 동시에 약공격키를 누르면 이렇게 이동을 하면서 차지를 유지해 줄 수 있어요. 회피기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회피기로도 사용 가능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좀 되시면 상세를 이런 식으로 넣기도 해요. 상세는 모든 어퍼컷 동작에 달려 있습니다. 쿵쿵 따에 따도 어퍼컷, 여기 상세 달려 있죠. 모으기에 2차지 모아 어퍼컷에서 상세가 달려 있고, 그리고 혼신 모으기에 1차지 혼신 모아 어퍼컷에도 상세가 달려 있습니다. 해머로 할 때 가장 중요한 점, 바로 이 집중 구르기입니다. 집중 구르기, 집중 구르기, 집중 구르기. 옆으로 구르는 게 <laughs> 좀 중요해요. 상하 좌우 어느 방향이든 구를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는 무기입니다. 왜냐하면 해머는 공격 모션이 굉장히 느려요. 봐요. 한 대, 두 대. 자, 왜 피했냐? 한 대, 두 대. 이렇게 하는 동안 맞으면 상세는 나오지 않아요. 이 올려서 치는 동작일 때 상세가 발생합니다. 봐요. 두 번. 자, 차지하고 있다가, 에? 아, 이걸 보여드리려고 한 게 아닌데. 어쨌든 저 모으기 자세 중에 세모, 강공격 키를 놓지 않으면 상세는 발동되지 않고 피격 판정을 받아요. 그리고 방금 보여드린 대로 좀 살짝 미리 써도 상세는 발동이 됩니다. 또 미리 설명드릴 내용 중에 일단 해머의 상세는 대검의 상세만큼 정교하지 않습니다. 상세를 쳐도 가끔가다 모션이 안 나오거나 아니면은 상세 후 후속타가 안 맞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당황하지 마시고 수렵을 이어나가시면 되고요. 일단 해머의 기본 기술은 다 알려드린 것 같은데 이거 하나까지만 더 보고 가죠. 쿵, 쿵, 따 하시고 바로 혼신 모으기 키를 특수공격키, 강공격키, 약공격키를 동시에 누르면 혼신 모으기 상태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혼신 모아 내려치기 후 또 강공격, 약공격키를 같이 눌러주시고 이 돌고 있는 상태에서 세모키를 꾹 누르시면 또 어퍼컷 차지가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콤보를 많이 씁니다. 제 세팅은 기본적으로 아티어 무기의 마비 속성과 그리고 셀레기를 잡을 때는 번개 속성을 많이 씁니다. 자, 마비 속성 해머에는 집중 KO, 명검 KO, 달인주 쓰고, 그리고 복장은 라레레 라투로 쓰고 있고요. 호석은 좀 뭐라 해야 되냐, 좀 접근을 쉽게 하기 위해서 도전의 호석 2를 썼습니다. 자, 그러고 장식주는 요렇게 챙겨줬고, 치유주를 챙겨준 이유는 해머는 좀 약간 좀 맞으면서 많이 맞아요. 상쇄를 해도 아프고 굴러도 아픈 무기이기 때문에 치유주와 이 재생복장을 통해서 같이 사용을 합니다. 지금 마비 무기 봤으니까 번개 무기도 한번 봐야죠. 이 번개 무기는 또 이렇게 명검 KO, 집중 KO, 속회 KO를 씁니다. 그래서 KO술 3회 회신격하고 집중, 명검까지 챙겨줬습니다. 자, 세팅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왼수 같은 셀레기를 잡아야겠죠. 바로 왼수 같은 셀레기 잡으러 가봅시다. 셀레기한테 원한이 지금 생겼거든요. 아주 많은 원한이 생겨서 오늘 이 녀석 죽여버려야겠습니다. 자, 기습하시고 바로 쿵쿵 따 준비해주세요. 따 하면 포요 씹어요. 한 대 때리고 옆으로 피해주기. 집중 누르고 천천히 피해줍니다. 또 다시 쿵쿵 따. 좋아. 저것도 상세가 되는데 안 먹혔네요. 해머는 최대한 회피를 많이 써주셔야 돼요. 자, 상처. 자, 재생복장 입어줄게요. 자, 아이로가 피 좀 채워줬으면 좋겠는데 참 말을 안 들어요, 요새. 미친놈 같아. 그냥 몇 대를 때리는 거야. 자, 이렇게 꼬리 공격에도 상세가 먹히는데 맞진 않아요. 상세가 멀리서 터지면 못 맞추더라고. 이거 뒤로 한번 구르고 두 번 굴러줘, 앞으로. 끝나자마자 쿵쿵 따 해주고, 기절하면 내려치기 쿵쿵 따로 마지막에 혼신 모으기에서 모아 내려치기까지. 그리고 바로 회전 공격, 어퍼컷 모아주고 쳐줘요. 이건 굴러서 빠져주고. 해머도 똑같습니다. 욕심 부리면 안 되는 무기예요. 욕심 부리는 순간 저승길 가더라고요. 자, 모으면서 항상 이거는 스텝으로 피해줄게요. 구르기 하세요. 굴러주는 게 좋습니다. 아니, <laughs> 잠깐만.
계속 공격 피해주면서 이런 식으로 딜을 넣습니다. 쿵쿵으로 넣어도 되고 쿵쿵 따로 넣어도 되고. 또 굴러주고 모으기 스텝, 혼신 모으기, 올려치기까지. 너는 오늘 죽었어. 바로 쫓아갑시다. 어딜 보는 거냐? 이 녀석아, 잘 보고 있었구나. 자, 굴러서 피해줄 때는 이렇게 집중 모드를 켜고 굴러주는 게 좀 더 잘 굴러져요. 한 가지 팁이에요. 옆으로 구르는 게 좋습니다. 옆으로 구르는 게 좋아요. 해머는 생각보다 상세 타이밍이 좀 많이 좀 타이트하더라고요. 자, 이거 집중하고 피하세요. 집중하고. 아, 이거는 뒤로만 굴러주세요. 뒤로 쭉쭉. 상처 나왔죠? 상처 바로 터트려버려. 바로 혼신 모아 내려치기까지. 굴러서 후딜 줄여주세요. 그리고 굴러서 피하고. 어우, 미친놈. 해머는 최대한 머리 위주로 때려주셔야 좋아요. 아, 너 뭐니? 나머지 거는 굴러서 머리에 자리 잡고 어퍼컷. 어디서 피가 자꾸 <laughs> 빠지니? <laughs> 피 좀 먹읍시다. 나 진짜 이번에 셀레기 잡으면서 느낀 점, 셀레기는 진짜 미친놈이다. 자, 굴러서 피해주고, 집중해서 피해주고, 집중해서 피해주고. 이거는 계속 굴러줘요, 그냥. 그러면 안전해요. 딱까지.
몬스터한테 붙을 때는 제 모으기 스텝을 써서 차지를 빠르게 해줍니다. 상세다 이 자식아. 이거는 내려치기로 네 방 맞추고 혼신 모으기로 어퍼컷 한 다음에 이거는 상처를 찌르자 우리. 가지마 가지마. 에이, 너는 오늘 죽었다니까. 자, 쫓아가서 주업해봅시다. 해머가 꽤나 난이도 있는 무기더라고요. 근데 한번 또 어느 정도 패턴 숙지하고 하면 재밌는 무기이기 때문에 역시 추천을 합니다. 자, 역전 터트려주고 바로 모아내려치기 한 다음에 회전 공격으로 가서 강 어퍼컷까지 맞추고 한 번 더 어퍼컷. 어퍼컷이 아니네. 자, 어퍼컷 하란 이유가 이거예요. 어퍼컷이 좀 모션이 길어서 뒤로 세 번, 앞으로 가서 상처 찌르기. 이놈의 자식아, 내가 네 패턴 다 외웠어. 자, 혼신 모아서 내려치기까지 옆으로 굴러서 피해주고 욕심 부리지 않습니다. 받아라 이 자식. 와, 상처가 이게 안 찔려? 항상 머리 근처에서 딜을 해주세요. 셀레기는. 아니, 해머는 모든 몬스터가 다 그렇습니다. 자, 이거 굴러서 피해주고 쿵쿵 딱. 들어와, 들어와. 안 돼! 자, 바로 피 먹어줍니다. 말을 하면서 하기 때문에 집중이 좀 흐트러져서 안 맞을 거 맞는 경우도 많아요. 이해해 주세요. 자, 모으기 스텝으로 접근하면서 차징. 셀레기가 이렇게 계속 도망다니면서 걸을 때는 그냥 섬광 써줍시다. 괜히 썼나? 이게 계속 저게 걸으면서 계속 빠지거든요? 오히려 짜증나더라고요. 해머 상세는 아무 때나 쓰지 마세요. 제가 다 수레 타면서 느껴진 팁들이니까 참고해 주십시오. 셀레기는 다리도 약점이기 때문에 머리랑 다리랑 같이 때려주시면 돼요.
상처 나오죠? 바로 상처 찔러줘. 이 상처 때려줘. 와우. 이런다니까 얘가. 미친놈입니다. 그러고 셀레기한테서 너무 멀리 떨어지면 저 꼬리 패턴만 또 쓰거든요, 얘가. 자, 앞으로 겁내 굴러갑니다. 자, 그럼 모으기 스텝으로 접근하고 때려줍시다. 좀만 떨어져도 꼬리 패턴이 나와버려요. 가까이 붙어 있으면은 이 발재간 많이 하거든요? 근데 떨어지면은 꼭 저거 쓰더라고. 오지마 이 자식아. 이렇게 접근해서 쿵쿵따를 해주셔도 돼요. 자, 기절. 기절할 때는 내려치기 사타하고 혼신 모으기에서 모아 내려치기까지. 그러면 딱 맞아요. 상황에 맞게 공격해 주시는 게 제일 좋겠죠. 셀레기는 미친놈이라서 저는 이렇게 활용한다만 보여드리는 거예요. 제 가이드에 정답은 없습니다. 뭐야? 아, 상처 아주 탐스럽네 그냥. 이러면서 상세 맛도 좀 보시면서. 우, 미친놈. 아니, 아, 어떻게.
아니, 잠깐만. 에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존내 굴러! 자, 이렇게 구르기만 해도 살아요. <laughs> 아따. 자, 이렇게 해머 상세는 안 맞으면 발동이 안 돼요. 대검권은 솔직히 가끔가다 발동이 되거든요. 근데 해머한테는 되게 냉정하더라고. 내 세크리트 죽었어! 살았군. 상세. 얘한테 상세는 추천하지 않아요. 추가타가 하도 많아서 연속 공격이 엄청 많다 보니까 상세에 쓰더라도 후속타에 맞습니다. 이렇게 피해 다니면서 접해버리면 돼요. 드디어 약해졌네요. 이 나쁜 놈의 새끼. 자, 바로 포획해줄게요. 끝. 내친 김에 알슈까지 잡죠? 이게 두 마리 퀘스트라 알슈도 역시 기습해주고 쿵쿵 따. 마지막 따는 기다려줘요. 포효 타임에 맞춰 쓰고 따까지. 이것도 쿵쿵 따 하면 포효 쉽죠. 자, 기절 내려치기 콤보. 둘, 셋, 넷. 혼신무기 모아 내려치기까지. 회전 공격. 이것까지는 안 맞아주네요. 늦게 일어나면 돼요, 이런 건. 셀레기 하다가 알슈 하니까 편하네. 자, 마치 나이프에도 놔줘요. 자, 해머하면서 주의할 점. 이 쿵쿵따 기술이 스틱을 밀면서 강공격을 누르면 다른 공격이 나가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돼요. 이건 어디로 골라야 피해지니? 이거 따로 씹어주고 바로 모으기까지. 나이스. 두 번째 기절 가서 내려치기. 둘, 셋, 넷.
맛있죠? 아우, 셀레기 잡다가 얘 잡으니까 아주 천국이네요. 자, 마비까지. 해머를 마비로 바꿔서 왔어요. 쿵, 쿵, 따, 따. 이거는 구르기로 안 피해져요. 엔간해서 모으기 스텝으로 멀리 피해야 합니다. 자, 세 번째 기절. 이것은 세 번째 기절. 셋, 넷, 모아 내려치기까지. 아프지, 이 녀석아. 일반 개체라서 좀 쉬운 감이 있긴 한데 그래도 패턴은 비슷합니다. 이거는 쫄지 말고 따 한 다음에 약점까지 해주면 아주 맛있는 패턴이죠. 알슈 괜찮? 내가 가이드를 얘로 찍었어야 돼. 셀렉이 진짜 힘들었거든요, 이번에. 자, 따로 포여 씹어주고 뒤로 굴러 피해주고 모으기 스텝으로 붙어주고. 달달하지? 나이스. 네 번째 기절. 둘, 셋, 넷. 모으기, 내려치기. 벌써 해골 떴네요. 가서 잡아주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머로 셀레기오스까지 잡아봤습니다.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제가 영상 찾아보니까 셀레기오스는 해머로 영상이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찍어봤고, 초보자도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가이드 영상을 목표로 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또 보고 싶다는 무기 계시다면 댓글창에 남겨주세요. 댓글창에 남겨주시면 가이드로 만들어 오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블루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